하! 이엠게임즈입니다. 오늘은 카? 카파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서 가장 좋은 코닉세그를 얻어놨거든요. 미리 제가 튜닝도 해놨습니다. 외부 튜닝이요. 휠도 기본에서 바꿔놨고 뒤에도 제가 좀 튜닝을 했고요. 줄도 추가했습니다. 음, 여기는 다양한 차들이 있는데, 네, 코닉세그 두 번째 끝판왕 이 등이죠. 부가티 베이론, 삼 등이 베네노, 사 등이 맥라렌. 다음으로 요 코닉세그를 산 다음 요걸 사볼까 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차는 첫 번째 코닉세그, 두 번째 페라리, 세 번째는 실수로 사버린 스마트, 네 번째는 내가 가장 처음으로 산 차 아우디, 가장 처음에 주어진 차죠. 네, 코닉세그를 몰고 가야겠죠. 당연히. 저는 유난히 요 사막맵이 좋더라고요. 갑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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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미국이다. 미국. 야, 내 차 여기서 봐도 뭐, 네, 완전 흠집 하나 없이 깨끗합니다. 어, 어이 너 거기 왜 붙어? 내 차가 탐나? 이게 여기서 가장 비싼 차인데 한번 드라이브나 해볼까나? 야, 가자. 가. 여기 고속도로거든요. 기름은 충분히 채웠겠지? 속도를 낮춰. 어. 여기서 돈을 내고 그냥 바로 직진 전진! 이게 바로 이백삼십 킬로미터, 이백사십 킬로미터, 이백육십, 이백칠십, 삼백 킬로미터를 돌파했습니다. 이러다 사백 킬로미터까지 가는 거 아닙니까? 음. 삼백오십 킬로미터 돌파, 삼백육십, 이어서 삼백칠십 돌파했습니다. 삼백팔십도 도달했군요. 삼백구십은 아, 속도가 많이 올라가지 않네요. 여기서 이제 드리프트! 아! 잠깐만, 차상, 차가 좀 깨진 것 같은데? 아, 옆에 깨졌어. 앞부분은 거의 깨지지 않았네. 이게 옆에가 좀 많이 깨졌네, 이게. 아, 여기 있는 이 로고들도 제가 직접 수, 추가한 겁니다. 음, 오케이, 톨게이트 또 만났네. 아리가또. 이게 수리하는 데 없나? 오, 이쪽으로 가야겠다. 음, 커브. 아, 커브. 커브는 안전적으로. 커브는 안정적으로. 이게 이 멀티맵의 전부인 것 같은데, 여기 레이싱 트, 여기는 산이죠? 여기는 사막. 내가 시작한데 여기 차들 정모하고 있어. 여긴 레이싱 트랙. 여기는 이제 하이웨이, 고속도로. 여기도 하이웨이. 여기가 지금 있는 곳이 도시입니다. 음, 다리예요. 여기서 가장 비싼 차예요. 기어를 R로 설정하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음. 아, 이렇게 가는 길이 따로 있네. 여기서 이제 수리를 하면 됩시다. 아! 이렇게 이쪽으로 여기 이제 아, 아, 아. 음, 여기서 이제 오케이! 회복했고, 기름이 좀 많이 동났어요. 으, 기름 채워야지. 기름 채웁시다. 멋있죠, 진짜. 내부는 공개된 게 하나도 없는데 뒤에 엔진룸은 제대로 표현했네. 이게 개성 있게 뒤에 검은색으로 마감했어요. 아, 마이너스 백 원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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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도시를 주행해 볼까요? 음, 현재 내가 이쪽에 있으니까, 오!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가볼까? 저기 있다!
여긴 아까 거기 아니야? 아까 거기구만. 응. 음. 아, 여기 아니네. 아, 여기 배달하는 데구나. 으. 아이, 슈퍼마켓이네, 바로 앞에. 음. 하필이면 바로 앞에가 슈퍼마켓이라니. 어, 괜히 슈퍼마켓으로 와가지고. 어, 못 걸려. 아우. 뭐야? What? 나 여기 꼈는데? 오케이. 무사히 왔어. 차는 잠궈놓고. 음. 장 뭘까? 여기 있는 아이템은 주울 수 없는 거 맞지만 음료수, 뭐 커피 같은 것도 있고, 뭐 과자, 과일, 뭐 빵도 있다. 음, 음. 여기 계산대 없네. 아, 아, 내가 잠궈놨지? 다시 가야겠다. 아이, 뒤로 가야지. 야, 앞부분 완전 깔끔해. 응. 다시 사막으로 갑시다. 아니네. 아, 또 부딪혔어. 아니, 다 깨졌다. 하이웨이에 뭐 수리한 데 없다. 고속도로랑, 아, 여기 하나 있다. 먼 길에 하나 있네. 아주 먼 길에, 아주
먼 길에. 아, 렉 걸려. 아, 제 길치다. 나 길치예요. 와, 아우 진짜. 아우, 다 깨졌잖아. 이대로 괜찮을까? 진짜 이쪽으로 가도 괜찮은 거 맞지? 진짜 이쪽으로 가도 괜찮은 건가?
괜찮다. 하이웨이 출동! 이 터널만 지나면 하이웨이 고속도로야. 최고속, 최고속도로 가자! 여기가 하이웨이! 옆에 산도 있다. 아, 크라운 산도 아닙니다. 여기서 최고속도 한번 내보실까? 비록 앞부분이 좀 깨졌지만, 뭐야, 아, 렉 걸려. 어, 아, 아, 어, 어. 계속 달려!
오케이, 백 원 음, 통과했기 때문에 오천 원 받고 계속 달려 달려 달려. 이백 킬로미터. 다시 사막으로 돌아가야 해 나는. 응, 거기가 내 주무대란 말이야. 아! 아! 근처에 수리센터. 오! 바로 앞에 있다. 아! 바로 앞에 있다. 여기서 이제 차를 고치면 되겠다. 바로 여기네. 응. 오케이! 깨진 거 다시 수리했다. 다시 원상복귀. 다시 가자!
내 주무대에 다시 도착하려나? 음, 계속 가자. 드리프트.
오, 휴게소 같은데? 아, 아! 가로등에 치여가지고 옆이 다 깨졌네.
오, 바로 근처에 또 있다. 이 근처에 race track이 있으니까 바로 이쪽에 이 race track 바로 근처에 사막이 있다.
응, 응. 그것보다 여기서 남은 깨진 것 좀 고치자! 아! 몇 번이나 차를 고치는 거야. 응. 차를 좀 자주 관리하나? 응, 이쪽으로. 어, 여기서 차를 팔 수 있네. 응, 이쪽으로. 깨진 거 다시 고쳐야겠다. 어. 오, 오! 회복했다. 여기서 차 팔 수 있네. 자, 바로 근처에 race track 있으니까. 오, 오, 해 뜬다. 우와, 또 봐. 아! 이번엔 뒷부분이 큰 상해를 입었는데 뒷부분이 형체도 알아, 뒷부분은 예, 형체를 알아볼 수 없, 뒷부분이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깨졌어. 지금 race track이야. Race track 인근이네. 아, 앞부분과 뒷부분이 이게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찌그러졌어. 다시 가서 회복해야겠다. 오, 저쪽에 있다.
저쪽에 터널이다. 음, 이 터널만 통과하면 사막으로 갈 수 있어. 여기도 과감하게 통과해주고, 오, 사막으로 도착했습니다. 이 근처에 수리센터가 있어.
그러니까 다시 버거 거기로 돌아가면 완벽해!
어, 다시 생성했다. 뒷부분과 앞부분 이거 뭐냐? 이게 무슨 형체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깨졌어. 괜찮아. 바로 수리센터니까 여기서 깨진 걸 다시 치료하면 돼. 오케이! 치료했다. 오케이. 치료했습니다! 아, N이었네. D로 가야지. 오! 장난 아닌 튜닝카가 한 대 지나갔네. 난 대체 내가 얼마를 손상시킨지 모르겠다. 얼마를 손상시켰는지. 내 주무대인 버거, 햄버거 가게로 다시 돌아가면, 내 주무대인 햄버거 가게로 다시 돌아가면 이 길고 긴 여정이 끝나는 거야. 이게 한 바퀴가 끝나는 거야. 내가 지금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 도시로 다시 들어왔다가 다시 이 하이웨이를 돌아서 이쪽으로 돌아오는 기나긴 여정이 끝나는 거야. 햄버거 가게로 다시 돌아가면. 오케이, 왔다! 아, 햄버거 가게로 다시 완벽하게. 여기 차들 정모하고 있어. 여기로 완벽하게 다시 들어가면 예, 응, 길고 길었던 드라이브가 끝나는 거야. 오만 원? 오케이, 이런 건 돈만 좀만 있었으면 더 살 수 있을 텐데. 잠금해 줍시다. 야, 이 차는 오만 원인데 곧 살 수 있겠네. 돈만 좀 벌면. 예. 여기는 갖가지 튜닝카란 튜닝칸 다 모여있네. 다시 돌아왔는데. 여기 이 벤츠엔 스포일러가 장착돼 있고 저것도 스포일러가 완전 보라색으로 채색되어 있네. 벤츠고 역시나. 제 차는 스포일러 기본 옵션입니다. 이 차는 그냥 튜닝카는 아니네. 아, 옆에 좀 튜닝했다. 이분은, 오, 이거는 클래식하네. 여기는 별의별 차란 차는 다 모여있어요. 약간 미국 같은 곳이에요. 얘는 천백십오 마력이에요. 얘 겨우 백구십 마력. 음, 얘도 이백팔십 마력밖에 안 돼. 음, 내가 여기서 가장 빠른 거다. 야, 이거 카파킹 너무 중독성이 강해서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있는 마성의 게임 카파킹. 지금 당장 플레이해 보십시오.